장관님, 아침부터 지금까지 장관님 답변 들어보면, 자, 남북군사 합의를 할 때 북한이 다 양보했다는 느낌을 받아요. 장관님이 답변을 하실 때 합리적으로 우리 국민들이 납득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떤 걸 양보를 했고 또 북한은 어떤 걸 양보했다. 그래서 그거를 놓고 우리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자, 지피철수 문제나 해상 적대화 문제나 또 공중 적대화 문제나 다 우리가 좀 이익이다 이런 방식으로 얘기하는 겁니다.
저는 누구가 양보를 했다, 누구가 이익이다 이런 말씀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습니다.
아니, 지금 답변 속에서 장관님 지금 답변하는 거 보면 지피 철수도 우리가 사실상 지피에서는 사실상 그 별 큰 효과가 없다.
오늘 답변하면서.
우리는 이미 지오피에서 모든 걸 다 하기 때문에 지피 철수는 큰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고요. 그다음에 무인, 무인 그 정찰 문제도 자, 우리의 수준에서 그 정도 양보하는 거는 경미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세요. 그거를 일반 신문이나 사설이나 그러한 티비 토론을 통해서 우리 국민들이 장관님 말을 믿을 수 있겠냐는 거죠. 그러니까 답변을 하실 때 그렇게 좀 우리가 불리한 부분도 인정할 때 인정해달라는 얘기를 드립니다. 자, 문재인 정권 들어와가지고요. 국가의 환경에 문제가 생긴다 그래가지고 천억을 손해를 보면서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어서 오랜 시간 공론화 작업을 했습니다. 입시 문제에 있어서 입시생과 학부모들의 다양한 의견들이 너무 많아서 이거를 의견을 한 곳으로 모으기 위해서 공론화위원회를 만들어서 수십억을 썼어요. 장관님, 하물며 대한민국 국민과 국민들의 재산과 생명을 놓고 이 남북 간의 군축 합의를 합니다. 이거를 믿어달라. 저 장관 믿어달라. 제가 합참의장 출신입니다. 대한민국의 안보에 물샐 틈 없는 경계를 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그 선의, 선의는 믿겠지만 그걸 어떻게 다 믿냐고요. 그래서 적극적인 최소한의 남북 군사 군축에 있어서 그 합의에 대한 공론화, 최소한의 공론화 과정이 국회를 거쳐야 되는 거 아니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아 그런 거는 재정적인 문제, 국가 안보에 큰 영향, 자신이 판단할 때, 장관 스스로의 지식과 장관 스스로의 생각을 가지고 생각할 때 그걸 굉장히 흡수할 수 있는 겁니다. 장관님이 모두 이 대한민국의 안보와 국방 문제를 다 내 말이 맞다고 주장할 수는 없는 거예요. 반대의 의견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 최소한의 공론화 과정, 문재인 정권이 가장 좋아하는 공론화 과정이 국회를 거치지 않은 것, 여기에 대한 문제점을 지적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장관님이 두말할 걸 승복해야 되는 겁니다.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그걸 인정 안 하고 재정적으로 얼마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남북 군사합의서는 이런 국가 안보에, 국민의 안보에 그렇게 큰 영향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걸 어떻게 인정해야 되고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됩니까?
그러면 왜 국회라는 공간이 필요합니까? 남이 거 따라와라. 그게, 그게 독재입니다. 그게 독재예요. 국회, 국민의 대표되는 국회의 이 모든 하물며, 아니, 입시, 원전, 이 문제도 몇천억, 몇십억을 들여가지고 공론화위원회를 만드는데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의 문제입니다. 이거를 최소한의 공론화 과정이 국회를 패싱한다? 이거를 국회의원이 이해하고 넘어가야 되는 겁니까? 저는 내 양심상 이해를 못하겠어요. 이거는 국회 패싱하면 안 되는 겁니다. 제가 오늘 울부짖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국방부의 국방부 장관의 선의에 모든 걸 맡겨야 되는 겁니까? 국방부 장관의 한정된 지식에 맡겨야 되는 겁니까? 동의하지 못합니다. 인정해야 되는 건 인정해야 되는 겁니다. 국회에 이 문제를 놓고 자, 집회 철수합니다. 이런 자, 자 공중의 해상 문제, 공중 문제, 이 문제에 대한 지금 구축을 해야 됩니다. 자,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놓고 국방위 또 그 상위에 법사위에 와서 의논하고 그래서 비준을 받아야 되는 게 늦지만 진정한 국민 통합을 이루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거기에 어떻게 최소한의 동의를 안 합니까? 할, 수, 할 말씀 해보세요.
존경하는 장제원 의원님께서 우려하시는 부분 저도 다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오늘 제가 계속해서 답변을 해드리지만 작전 운영 시스템과 우리의 무기체계 능력이나 이런 것을 제가, 제가 알고 있는 그런 어, 전문 지식 범위 내에서 이번에 합의사항은 지상, 해상, 공중에서 서로 상호간에 우발적으로 충돌될 수 있는 부분을 막기 위해서 완충지대를 설정한 것이고, 여기에 무슨 우리가 뭐 영토를 양보했다 그런 것도 아니고, 예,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런 말 한 적 없습니다. 영토 양보했다고.
예.
저 장제원 의원은 영토 양보했다는 얘기 한 적 없습니다. 다만 장관님이 말씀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전역한 원로, 경험이 풍부한, 실전 경험이 풍부한, 야전 경험이 풍부한 그런 군사 전문가들, 전역한 장, 장군들, 대장 출신들이 텔레비 나와서 하는 디베이트를 보십시오. 장관님이 일방적으로 옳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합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예, 충,
장관님의 생각, 사고, 진취적 좋습니다. 그거를 국회라는 공간에서 녹여야 하는 겁니다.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거를 왜 인정을 못합니까?
충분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지금 작전 운영 시스템이나 우리의 무기체계 능력이나 이런 어떤 대응 방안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가운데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 자리에서는 저는 책임감을 갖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장관님, 전역 장군들 그리고 오랜 야전 경험이 있는 전문가들이 그분들이 방송, 오늘도 문화일보 봤죠? 그 많은 전문가들과 전역 장군들과 현직 장군들이 쏟아내는 그 걱정과 우리 국민들이 그 방송과 신문을 보고 느끼는 불안, 거기에 대해서는 일수일구의 가치도 없고 나만 이 문제를 가장 잘 알기 때문에 이 문제는 나를 따라라. 이런 사고방식이 근본적으로 저는 장관의 민주적인 소양에 대한 문제를 제기하고 싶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장관님이 아무리 그렇고 아무리 많이 알고 이 문제에 대해서 내가 책임질 수 있다 그러지만 그 선의 백 퍼센트 믿어드릴게요. 오늘 질의답변 속에서 장관님 믿어드릴게요, 선의. 근데 그 선의가 모든 게 그것이 완수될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제 혼자만의
국회라는 민주주의 방식에서 국회라는 곳에서 녹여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 녹여내는 데 대해서 장관의 노력이 부족했다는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제 혼자만의 생각을 말씀드린 것이 아니라 우리 작전에 관계된 참모들이 다 세부적으로 검토를 했고 아까 육해 공군 총장들도 오전에 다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이 영향 요소가 분명히 있지만 그런 것들을 다 보완해서 할 수 있다.
자, 그러한, 그러한 육참총장, 공참총장, 해참총장, 그리고 장관, 또 많은 참모들의 뜻을 모으십시오.
예, 예.
모아야죠. 모은 거를 국회에 가져오십시오. 그 과정이 없었다는 겁니다. 모으십시오. 모든 대한민국 안보와 평화를 만들기 위해서 국방부에서 노력해서 컨센서스를 만들어서 육십만 국민 장병들과 하나가 되십시오. 그리고 국회에 와서 녹여내야 되는 겁니다. 국회에 와서 녹여내야 우리 국민들이 국회를 믿고 이 컨센서스를 믿고 합의를 믿고 안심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과정을 왜 안 하시는 겁니다. 나만 믿고 따라가라?
예.
어떻게 인정하겠습니까? 그런 과정에 대한 노력이 게을렀다. 그 인정을 왜 못하는 거냐고요?
예, 마무리 바랍니다.
잠깐만요. 왜 그 과정을 인정을 못하는 겁니까? 그 과정이 부실했다. 그 노력이 부족했다. 그 얘기를 왜 못하는 겁니까? 그거 인정하셔야죠. 최소한 국무위원이면.
네.